체인소맨 덴지 파워 코스프레 시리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애니메이션 전기톱 남자 파워 코스프레 신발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신발은 만화 파워 코스프레 의상과 찰떡궁합이에요. 주의할 점은 어어 사이즈로 제작되어서 발 사이즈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셔야 해요. 또한 여성분들의 발이 크신 경우 남성용 플랫 힐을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이 신발은 콘 할로윈 파티나 코스프레 행사에 딱이죠. 소스는 체인소맨의 캐릭터 파워로 남녀 모두에게 어울리는 디자인이에요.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이니 퀄리티 걱정은 넘버. 이번 할로윈에는 이 신발로 완벽한 코스프레를 완성해보세요. 오늘은 파워 코스프레 가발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가발은 애니메이션 전기톱의 캐릭터 마키마롱의 오렌지 핑크 컬러로 디자인되어 있어요. 내열성 합성 머리로 만들어져서 퀄리티도 좋고 오랫동안 사용해도 변색이나 손상이 거의 없답니다. 고온 와이어로 만들어져서 내열성이 뛰어나고 가짜 모내기 그물 모자도 함께 구매할 수 있어요. 파티나 코스프레 할 때 완벽한 아이템이죠. 다만 색상은 모니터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 가발로 특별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애니메이션 전기톱 남자 덴지 코스프레 신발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신발은 만화 코스프레나 할로윈 파티에 착용하기 딱 좋아요. 다만 주문 전에 신발 사이즈를 꼭 확인해야 해요. 여성분들의 발이 크신 경우 남성의 플랫 힐을 사용하셔야 해요. 그래도 걱정 마세요. Customize 사이즈 주문도 가능하니까 연락해주세요. 이 신발은 체인소맨 애니메이션의 캐릭터인 덴지를 모티프로 한 제품이에요. 남녀 모두에게 어울리는 디자인이라 착용하기 좋아요. 중국에서 생산된 이 제품은 코스프레나 파티의 화려한 포인트가 되어줄 거예요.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